자, 지금 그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다음 페이지 보시면 현재 저한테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이 총 팔십 명입니다. 팔십 명. 그러니까 이백사십 명이니까 약 삼분의 일 정도 되겠죠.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시험 분석입니다. 자, 이거 잘 보시면은 자, 난이도 하가 쉬운 거고 뭐 중은 중간, 상은 상인데 일반적으로 난이도 하 문제가 열두 문항 출제됐습니다. 그래서 객관식은 어렵진 않았어요. 객관식은. 근데 객관식이 어려웠던 학생들, 객관식 틀렸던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지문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거나 해석이 정확히 안 된 학생들은 어려웠을 겁니다. 중학교에 비해서는. 하지만 지문 이해를 정확히 하고 해석을 정확히 할 수 있는 학생들한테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특히 여기 난이도 중 문제, 요 문제 같은 경우들은 주로 보기 내용을 살짝 바꾸거나 지문을 살짝 변형하는 정도, 요 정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난이도 상 보시면 요 십칠 번은 십칠 번, 요게 외부 지문입니다. 외부 지문. 외부 지문은 이천이십 년 모의고사 지문 중에 하나를 변형해서 출제했는데 외부 지문은 솔직히 일 등급과 이하를 나누기 위한 문제이기 때문에 쟤네 이것들은 솔직히 이 등급 이하인 학생들은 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일 등급 학생들과 이 등급 나누기 위한 문제가 외부 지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고, 특히 십일 번 보시면 뒤에서 문제 보이겠지만, 어, 장훈고에서 나오는 문제 중에서 의대 학, 합격생도 못 푸는 문제, 전교 일 등도 찍는 문제가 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뒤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서답형은 총 열 문제 나왔고 열 문제는 전부 다 어렵습니다. 열 문제. 그러니까 중학교에 비해서 서답형 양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배점도 삼십오 점이기 때문에 서답형이 굉장히 어렵죠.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일단 총평을 보시면은 아, 객관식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체적으로 평이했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대신 지문의 내용을 바꾸어서 보기를 출제한 문제들이 좀 약간 어려웠고, 특히 중학교 때처럼 지문 이해 잘 안 하고 어려운 어휘 모르는 학생들한테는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특히 외부 지문은 상당히 어려웠고요. 이제 서답형 보시면 뒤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예상했던 거랑 똑같이 나왔습니다. 아, 우리 다 알다시피 올해는 학교에서 견제가 굉장히 심했던 거 너희들도 알지?
네.
그치? 그래서 학교 경쟁 되게 심해갖고 문제를 싹 다 바꿀 거라고 했었는데 결국 까보니까 별거 없더라. 똑같이 나왔, 똑같이. 음, 똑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능률복화 두 개 똑같이 나오고 영작도 두 개 멀리서 나온 거고 빈칸도 올해 나오는 거고 이것도 나오고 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바꾼 건 별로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은 이걸 준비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시험을 푼 학생들한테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지만 이런 준비를 안 하고 푼 학생들 같은 경우는 완전 생소한 문제니까 문제 풀 때 많이 어렵겠죠. 자, 이제 대책. 능률복화가 총 십삼 점 이 점입니다. 십삼 점 이 점. 다시 말하면은 총 객관식 두 문제, 서답형 두 문제 나오는데 총 네 문제, 네 문제. 이 중에서 한 문제는 십일 번, 아까 말씀드렸던 진짜 풀 수 없는 문제, 뒤에서 자세히 볼 겁니다. 빼고 나서도 십삼 점 이 점이니까 분명히 공부는 해줘야 됩니다. 특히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을 원하는 학생들은 무조건 해야 되는 게 능률복화. 그리고 알다시피 이번에 우리 범위가 일부터 십오까지였지. 역대로 역대 사상 제일 길었던 범위인데 이번도 아마 십육부터 삼십까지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외우지 않으면은 중간에 포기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다 알다시피 중간고사 때 기억나죠? 열심히 안 외워서 중간 넘어가니까 이제 포기하라고 내가 몇 번 얘기했었던 것처럼 이제는 이제 다음 주부터 단어 외우기 시작할 텐데 처음부터 잘 외우면 그렇게 많은 양 아니에요. 알겠죠? 처음부터 잘 외우면 그렇게 많고 어려운 양 아닙니다. 알겠지? 요렇게 하고 이어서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한데 상위권 학생들은 알아서 잘 이해합니다. 잘 이해하고 꼼꼼히 해석하고 잘 이해하는데 상위권 중에서 덜렁대는 학생들, 지금 이 상위권이라고 다 시험 잘 보는 거 아니죠? 상위권이야. 모의고사 막 구십팔 점 나와. 근데 내신은 팔십 점대 나오는 학생들, 칠십 점 나오는 학생들 있을 겁니다. 이 학생들은 덜렁대거나 성급한 학생들, 덜렁대거나 성급한 학생. 보기 보고 어? 이거 이거 맞네? 딱 체크하는데 삼 번 체크했더니 오 번에 더 정확한 답이 있는 이런 종류의 학생들이 있죠. 그러니까 무조건 상위권 학생들은 성급하거나 덜렁대지 않게 하는 걸 중요시해야 되고, 대개 내신을 구십구 점 이런 말씀 학생들, 지금 제 반에 전교 일 등이 두 명이 있는데 두 명, 구십구 점, 구십 점. 근데 이 학생들을 보면 이건 뭐 나쁜 뜻은 아니지만 약간 꼼꼼하고 약간, 약간, 약간 여성스럽기도 합니다. 무슨 알겠죠, 그치? 그거 이런 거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돼, 그치? 너희처럼 남성스럽고 덜렁대면서 시험 못 보는 거 낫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꼼꼼해야 돼, 세심해야 되고, 신중해야 되고, 시험 잘 본 학생들은. 그리고 너희 학교에서 대대로 의대 갔던 학생들 내가 같이 면-, 인터뷰 해보면은 다 그런 학생들, 얌전하고 조용하고 신중한 학생들, 이런 학생들 의대 가고지, 남성이 풀풀 넘치면서 막 그치, 그런 학생들은 의대 못 가죠. 어쨌든 중하위권 학생 잘 들어보세요. 중하위권 학생들. 중하위권 학생들은 이게 잘 안 돼. 전체 지문에 대한 꼼꼼한 이해 요구, 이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문을 딱 보면 이게 정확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무슨 내용이고 뭐가 중요하고 이런 걸 안 돼 있으니까 지문을 딱 보면은 그치, 그치, 해석이 안 돼요. 해석 정확하게. 그래서 이번 시험문은 무조건 해석 시험 볼 겁니다. 무조건 해석 시험. 중간고사 때 안 봤다가 내가 뒤통수 받아갖고 이번엔 해석 시험 무조건 볼 겁니다. 이거 꼭 할 수 있더라고. 중하위권 학생들은 잘 들어요. 중학생은 무조건 지문에 모르는 단어 하나도 있으면 안 되고 지문은 정확하게 읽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용도 정확하게 이해해야 돼. 단어 하나하나마다. 재영아 이해할 수 있지? 알겠죠? 골골 할 수 있도록. 자, 이어서 어휘, 어휘, 어휘나 문법이나 문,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여름방학 때 하시면 여름방학 때. 그래서 여름방학 때 너희 사 주 동안 그치? 어휘도 진짜 많이 외울 거고, 그치? 그 다음에 문법도 공부할 거고, 모의고사 푸는 요령도 배울 거야. 사 주 동안. 이거 원래 중학교 삼 학년 때 했어야 되는 건데 목동 이외 지역에서는 중학교 때 모의고사 잘 안 합니다. 목동 이외 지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모의고사 공부를 안 하는 학생이 되게 많아. 그래서 이거는 여름방학 때 할 거니까 그건 나중에 자세히 볼 거고, 그 다음 거 봅시다.
요 보이죠? 요 객관식 일 번 문제. 요 객관식 일 번 문제는 다 알다시피 그 능률복화 문제인데 두, 네 개 예문 중에서 두 개는 능률복화 예문, 나머지 두 개는 생 처음 보는 예문입니다. 되게 쉽죠? 두 개만 잘 기억하면 풀 수 있죠? 아주 쉬운 문제. 두 번째 문제. 자, 이건 삼 번인데 내용은 어렵지 않죠? 근데 하지만 정답은 일 번이고 일 번에 take advantage of 라는 단어를 모르면 틀리고 일 번에 optimal 이란 단어도 모르면 틀리죠. 이게 뭘까? 지문을 다 알아도 보기 단어를 모르면 틀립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문제가 그나마 난이도 중에 해당돼요. 난이도 중. 난이도 하 보여줄게요. 아, 이거 난이도 중, 중. 자, 이 문제는 잘 보시면 오 번을 쓴 사람이 생각보다 있더라고요. 오 번. 자, 내가 왜 오 번을 썼는지 내가 시뮬레이션을 보여줄게요. 오 번. 우리가 이거 배울 때, 이거, 이거 배울 때, 나랑 문제 배울 때 어떻게 했냐? 이 제목이 What caused it, What caused tourism growth였다. 그렇지. 무엇이 관광산업 성장을 야기했는지, 그치? 이것만 신경 쓰다 보니까 여기 보이지? Tourism growth, 그치? 요걸 보고 냉큼 체크하는 거지. 이렇게 체크해서 쓰는 사람이 있더라고. 자, 이거는 맞아. 저 관광산업 성장. 그런데 이게 바로 경제 성장을 향한 스타팅 포인트는 아, 이거 글의 내용이 아니지. 이 글의 내용은 관광산업이 왜 이렇게 많이 퍼졌냐, 확장됐냐, 성공했냐 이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되겠지. 됐죠. 그러니까 성급하게 체크하지 마. 알겠죠? Tourism growth만 보고 딱, 답 이러지 말라는 얘기죠. 이렇게 난이도 중이었고 생각보다 오 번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다음 오 번. 이게 난이도 하죠. 난이도 하. 그쵸? 보기가 한글인 거. 그치? 이것도 틀리면 그치? 알겠지? 음, 다른 길 찾아봐야 돼. 공부는 아닌 거야. 이거 틀리면은 이런 거. 자, 이거 우리 본문 테스트 할 때 맨날 썼던 거 기억나죠? 이거? 이게 난이도 하. 자, 이거. 어, 이건 좀 아까 난이도 중. 지금 우리 이 내용은 전체를 알지만 실제로 Monday morning quarterback 요게 의미하는 게 뭔지를 공부 안 한 학생들은 풀기 힘들고, 두 번째 정답은 일 번인데 일 번에서 find fault with라는 단어 또는 in spite of라는 단어 이걸 모르는 중하위권 학생들은 또 어려운 문제. 그렇죠? Monday morning quarterback 이걸 내용을 정확히 알아야 돼. 이 뜻이 뭐냐면 전문 지식 없이 입만 살아있는, 그치? 방구석 전문가 이야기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것도 알겠지? 그러니까 지문만 정확히 읽고 있는 게 아니라 내용을 파악해, 내용을. 그 다음 문제. 어법 문제. 자, 우리 어법상 문제. 이거는 솔직히 본문 테스트에 없었지만 이거 있었고, 이것도 있었고, 이것도 있었고, 그치? 이것도 있었죠. 특히 우리 요거 기억나? 이거 영작하는 거 영작. 영작으로 외웠었죠. 그래서 이거 쉬운 문제였고, 그 다음 어법 문제. 요 시험지 제출한 병신은 틀렸는데, 아, 이거 어머니들 보시는 거지? 아, 그러면 안 되지. 어, 이 시험지 낸 자제분들은 자제분들 틀리셨는데, 틀리셨는데, 가요. 다시 촬영할 수 없으니까. 자, 정답은 오 번이고 너희 오 번 봅니다. 오 번. 너희 오 번에 whose부터 마지막에 underneath까지 우리 외웠던 거 기억나죠? 그치? 이것도 우리 서답형으로 문장 외웠던 겁니다. 이 문장 외운 것만 잘 기억했으면은 were이 아니라 was란 건 바로 채, 눈치를 챘어야죠. 그쵸? 다 우리 공부했던 거. 우리 예상했던 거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 요 이게 약간 십일 번. 자, 이제 내가 그냥 팩트만 설명해 줄게요. 팩트만. 일 등급 학생들은 고민을 좀 해봅니다. 일, 이 등급은. 하지만 삼, 사, 오, 육 등급은 그냥 찍어야 됩니다. 이 문제가 어떤 문제냐면 능률 보카에 있는 일부터 십오까지 있는 그 수많은 예문 중에서 예문을 쫙 쓴 다음에 여기서 단어만 틀린 게 아니라 어법도 틀린 거, 어법도. 어법이랑 단어랑 다 틀린 건 골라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는 못 풀어. 의대생, 합격생도 전교 일 등도 다 찍는 문제야. 그러니까 어떻게 찍냐면 최소한 한 두세 개는 맞지. 최소한 한두 개 정도는 찾은 다음에 그 다음 개수는 찍어야 됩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다 시간 쏟고 있지 말라는 얘기야. 여기다가 시간 쏟고 있지 마. 알겠지? 이거는 백 점 안 주라는 문제고. 알겠지? 그리고 각 저번에 어디 어, 어딘가 뭐 여기 여기 미 미땡인가 어딘가 그 였지. 그 학부모님 설명회 하는 거 들어봤더니 갔다 왔더니 거기 뭐라 했냐면 그 선생님이 영어 선생님이 예문을 다 외우면 된다는 거야. 예문을. 이거 다 어떻게 외워? 못 외우죠, 그렇죠? 한 강당 예문이 삼, 사십 개가 넘는데 다 외우면은 몇 개 외우라는 얘기야? 사백 개요, 사백 개? 그러면 안 돼. 이건 어쩔 수 없는 문제입니다. 알겠지? 이건 어쩔 수 없으니까 최대한 한두 개 정도는 잡고 나머지 건 찍는 수밖에 없어. 너희가 봐도 몰라. 그 다음 문제입니다. 자, 십이 번. 요거 낱말 문맥상 잘못 쓰인 건데 이것도 우리 열심히 했던 거 기억나? 여기 원래 본문 테스트지의 선택지가 뭐였지?
타이밍.
맞지? harmful하고 beneficial 두 개 중에 그치? 네. 다 했던 거고 그 다음 십삼 번. 이것도 우리 본문 테스트에서 그대로 나왔죠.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그대로 나왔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사 번만 안 나왔던 거고. 요 문제, 요 문제. 자, 이것도 난이도 중인데 여기에 들어갈 말은 우리 열심히 공부했어. 여기. 여기 들어갈 뭐냐면 사회 그 자체를 완전히 근본, 급격하게 재구성하는 그런 제 무언가를 만드는 거였는데 보기 있지 마. 지문이 바뀌었죠, 이렇게? 바뀌었죠, 지문이. 이렇게 여기 내용을 알아야지 바뀐 것도 고를 수 있습니다. 알겠죠? 지금 그러니까 지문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해줘야 돼요, 지금. 해석도 잘 안 되고 내용도 잘 모르는 학생들은 그냥 다, 다, 다 점수 쫙쫙쫙 나가는 겁니다. 요거 잘 기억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 문제. 요게 외부 지문입니다. 외부 지문. 이게 이천이십 년 외부 지문이고 이거는 어찌 할 도리가 없습니다. 이거는 그냥 중학교 때 모의고사 고이 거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만 맞추는 문제야.
자, 이제 서답형 문제. 서답형 일 번, 이 번 문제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 교과서 일 과에 Be a Doer Not a Dreamer 그, 그 지문, 연설문제 연설문, 이 연설문을 실제 원문에다가 뒤에 덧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교과서에 나오는 발췌된 것을 실제 원문 찾아서 뒷부분을 붙인 겁니다. 붙여갖고 이게 굉장히 길게 만든 건데 일단 일 번 문제, 이거는 우리 다 배웠던 거잖아. Be a doer. 그치? 이건 진짜 쉬운 거였고 괜히 머리 굴린다고 keep moving forward 이런 거 쓰면 안 되죠. 우리 열심히 했던 거니까. 이어서 서답형 이 번. 자, 이 번에 그치? 이 번에 D 있죠, D. 요 D도 우리 열심히 했던 거죠, 교과서에서. 근데 문제는 C인데 F F. 요게 없던 지문이, 없던 지문. 연설문에 추가된 지문. 여기서 문법을 틀린 걸 잡아내려면 문법에 대한 기본적 지식이 있어야 된다. 그건 이제 여름방학 때 할 수밖에 없어. 여름방학 때. 지금은 할 수가 없어. 여름방학 때. 자, 서답형 일 번, 이 번이었고, 자, 서답형 삼 번, 사 번. 자, 서답형 삼 번은 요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 쓰는 거고, 이거 우리 징그럽게 많이 했던 거 기억나죠? 본문 테스트 할 때 cooperation. 서답형 사 번은 요것도 우리 테스트 진짜 많이 봤죠? No matter how fast they move 이런 것들. 그치? 이것도 똑같이 나왔고, 삼 번도 똑같이 나왔고, 사 번도 똑같이 나왔고. 그 다음 오 번. 서답형 오 번입니다. 오 번 요 지문 기억나죠? 아이들이, 그치? 아이들이 수의 개념을 익히는 지문. 수학의 개념. 자, 요거 똑같이 나왔습니다. 뒤에서 보여줄 거예요. 이거 우리 본문 테스트에 object냐 subject냐 물어본 거 나왔었어. 그치? 나왔고, 그 다음에 B, developing 이것도 나왔고, C, mathematical. 요 자제분은 C 틀렸죠. 요 자제 C, C. C 진짜 틀릴 수가 없는 건데 틀렸죠. 이거 전부 다 다 우리 연습, 연습했던 건데 A, B, C 똑같이 나왔고, 자, 서답형 육 번. 육 번에 이거 이거 보여줘. 이거 이것도 우리 영작에 똑같이 나온 겁니다. 맞죠? 똑같이 나왔던 거죠. 내가 이거 중요하다고 여러 번 했지. 나중에 시험지 보여줄게. 자, 이제 다음 거. 서답형 칠 번. 자, 이거는 좀 너희 그 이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일단 B하고 C는 풀기가 어렵지 않았어요. B하고 C는 특히 너희 C입니다. C. 내가 수업 시간에 C에 들어갈 appealing 뭐예요? Appealing? Appealing 저기 있죠? Appealing. 자, 이게 우리 매력적이라는 표현이어서 같은 단어 여러 개 했던 기억납니까? Appealing, charming, fascinating. 여기 fascinating. 자, 이게 appealing과 같다는 거 알았으면 당연히 C는 emotionally겠지. 이거 어렵지 않고 B도 어렵지 않고 문제는 A. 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 문제는 잘못된 문제. 그치? Human 가지고 humanized를 맞, 그치? 맞출 수 있는 학생은 없는 게 정답, 없는 게 정상입니다. 그치? 그래서 이 A 문제는 잘못된 문제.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낸 겁니다. 너무. 그치? 아무런 힌트 없이. Human 가지고 humanized를 만들 수 있는 학생이 고중 고일에 없죠. 그렇죠? 없죠. 그치?
자, 어쨌든 뭐 이건 다 이거 틀린 거 어쩔 수 없습니다. A는 그 다음 문제. 서답형 팔 번 문제. 자, 여기 A 부분은 이것도 우리 본문 테스트 했던 거고 B도 했던 거고 C도 했던 겁니다. C. 근데 요, 요, 요 C 틀린 학생들이 좀 있더라고. C 틀린. 이거 우리 했잖아. Wired up differently. 내가 wired up이 inborn, innate랑 같다고 우리 계속 테스트 봤죠? 이거 똑같이 나왔던 거고. 자, 서답형 구 번. 요게 이제 능률 VUCA 문제입니다. 이거 유의어, 유의어. 여기 나와 있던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예문은 능률 VUCA 예문과 똑같아. 그러니까 뭘까? 능률 VUCA 예문 그냥 공짜 문제. 그쵸? 공짜 문제. 그 다음 마지막 서답형 십 번. 이것도 능률 VUCA랑 똑같은 예문입니다. 즉 단어 집어넣는 거. 이것도 예문만 잘 파악하면 공짜 문제. 근데 이분은 틀리셨죠? 그치? 이분이 구십일 점인가 구십 점 몇점 나온 학생인데 이것만 맞았어도, 그렇죠? 아까 그거 단어 이것 맞았어도 점수 많이 달라졌을 텐데 나중에 물어보니까 능률 VUCA를 십이 강부터 십오 강까지를 잘 못 외웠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범위가 너무 많으니까. 자, 내신 수업 방식은 오늘 새로 처음 온 학생들만 잘 봅니다. 나머지 학생 다 알다시피. 자, 이제 오늘부터 수업이 시작되면, 오늘 시작되면 오늘 수업 나간 부분에 해당된 본문 테스트지를 줄 겁니다. 이 본문 테스트를 주면 여러분들은 다음 시간에 본문 테스트를 보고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본문 테스트를 보고 나서 통과와 미통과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는데 통과면 그냥 깔끔하게 집에 가면 됩니다. 근데 미통과는 나중에 와서 재시험 봐야 됩니다. 자, 재시험 보는 날짜는 날짜는 나중에 적어주겠지만 날짜는 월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사 일 중에 아무 때나 상관없습니다. 사 일 중에. 알겠죠? 그때 가서 재시험을 통과해야 되고 재시험 통과를 해야 되니까 거기다 시간 잘 맞춰서 되고 그렇게 해서 시험 보고 시험지 수거한 다음에 채점하고 재시험 학생 선별한 다음에 학부모 학생한테 문자 보내고 제발 그 가끔 엄마한테 엄마들한테 문자 오는데 왜 우리 애는 맨날 재시험이냐고, 왜 우리 애는 맨날 미통과냐고. 그치? 적어도 시험 두 개 보면 하나는 통과하고 세 개 보면 두 개는 통과하고 네 개 보면 두 개는 통과해야죠. 그쵸? 그치? 자, 이렇게 한다는 거 기억하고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자, 자료. 자, 이거 우리 했던 거죠? 본문 테스트. 제가 다 직접 만드는 거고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장훈고 기출 다 넣- 들어있는 거고 객관식 파이널 문제, 마지막 전달 푸는 문제. 자, 이제 자, 자료 보여드릴게요. 자료. 아까 봤던 서답형 일 번, 이 번 있죠? 요거 요렇게 똑같이 나왔고 Be a doer, not a dreamer, waiting. 맞죠? 서답형 삼 번, 사 번. 요거죠? Cooperation, no matter how fast. 자, 여기 cooperation 보이시죠? No matter how. 그렇죠? 쉬운 문제였고 서답형 오 번. 자, A, object, B, developing, C, mathematical. A, B, C. 똑같이. 서답형 육 번. 영작하는 문제.
똑같이 게다가 이게 중요하다고 별표 쳐놨죠. 서답형 팔 번 문제. Since it picked 하고 avoid being killed, 마지막에 wired up differently 이렇게 됐죠? 결국 객관식은 요 정도 맞췄고 서답형은 일, 이, 삼, 사, 오, 육, 팔 번. 그러니까 능률보카 단어 빼면은 하나 빼고 다 맞춘 거. 그치? 그럼 결국 무슨 말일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번에 그 이 학년들을 이 학년 시험 잘 봤습니다. 형. 이 학년들은 서답형 그냥 거의 다 맞춘 거고 너희도 지금 이렇게 많이 맞췄는데 아 이번에 시험 대비하면서 워낙 학교에서 막 내 거, 내, 내 프린트를 다 비켜낸다는 둥 시험 문제 다 바꿔버린다는 둥 워낙 겁을 많이 줘갖고 입술 터지고 막 여기 입술 터지고 막 눈 충혈되고 그러지. 엄청 스트레스 받아갖고. 그래서 딱 까보니까 별거 없더라. 그쵸? 내가 너무 과대평가했더라. 어. 음. 바뀐 거 없더라. 알겠죠? 그쵸? 지금 그렇게 결론을 지금 내고 우리는 가던 길 계속 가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이렇게 많이 맞춘 거 잘 못 느끼는 사람들은 잘 공부 안 해온, 안 해온, 안 해온 사람들. 정 이번에 구십구 점 맞은 학생도 바로 문자 왔어. 똑같은 거 서답형 거의 다 나왔다고. 잘 외워야 됩니다. 알겠죠?
무시할 수 없더라.
음. 뭐 이건 뭐 이건 하, 여, 여러분 그, 그 오늘도 막 학생들 새로운 학생 있겠지만 너희 그 어, 학생이 많으면 그 학, 아, 어떤 학교의 학생들이 많으면 거기에 대한 자료 준비를 많이 할 수밖에 없어. 거기가 돈이 되니까 돈. 근데 만약에 성남고가 사십 명 있고 장훈고가 두 명 있는 그런 학원이야. 장훈고 자료 안 만들죠. 성남고 자료 만들지. 성남고 잘 되는데. 그러니까 바보처럼 장훈고 학생 중에 막 두 명, 한 명씩 이상한 학원 다니고 있는 사람들은 바보입니다, 바보. 걔네들은 자료를 만들어 줄 수가 없어. 어떻게 해야 돼? 다 인터넷 자료. 인터넷 들어가면 자료 쫙 나오거든. 질 낮은 자료 있지, 그치? 절대 적중 안 되는 거. 이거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 번. 어, 너희 학원 중에 우리 조 땡땡 학원 애들 또 애들 두 명이 왔었는데, 어, 왜냐 물어봤더니 애들이 네 명 있었는데 그냥 본문만 주구장창 외우고 한다는 거, 본문. 야, 본문 외울 필요 없어. 그치, 본문. 너 본문, 올림포스 지문이 스무 개가 넘어. 이거 외울 거야? 그치? 교과서 지문 다 외울 거야? 그렇게 비효율적 공부하면은 타 과목도 시험 못 봐. 다른 과목도. 그치? 요 얘기한 거고. 아, 이건 다 필요 없는 거고. 음. 이건 이제 끌게. 자, 이제 그 이번 시험 대비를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알겠죠? 그치? 그러니까 꼼꼼하고 완벽하고 정확하게 이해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본문, 내가 만든 본문 테스트를 외워야 됩니다. 알겠죠? 제발 해석도 안 되는데 본문 테스트지만 딸랑딸랑 외우지 말라고. 알겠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러고 외우지 말라는 얘기야. 그치? 문맥을 파악하면 외울 필요 없어. 그냥 다 풀 수 있다. 내용 파악하면. 그렇게 풀어야 되고, 그리고 특히 모의고사 잘 나온 학생 중에서 이번 시험 잘 못 본 학생들은 좀 약간 어, 자만하지 말고, 알겠죠? 조금 겸손해지면서 마음을 잘 잡고 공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일단 설명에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자, 이 자료 하나 줄게. 자, 교재표입니다. 자, 이번에 교과서는 삼 과하고 사 과 정도 들어갈 겁니다. 삼 과, 사 과. 자, 지금부터 뭐 하냐면, 자, 이제 신입생들은 잘 들어야 됩니다. 이거, 어, 교재는 다음 주에 줄 겁니다. 너희 오늘 몇 명 올지 몰라서 준비 안 했거든? 다음 주에 줄 거고. 자, 맨 끝 페이지입니다. 맨 끝 페이지. 맨 끝 페이지 보면은 다음 시간 능률복화 시험지 십육, 십칠 강 시험 테스트지 있습니다. 요 테스트지 그대로 볼 거고, 신입생들은 잘 들어야 돼. 맨 위에 봐, 맨 위에. 각 예문의 빈칸에 해당되는 우리말 뜻의 밑줄 치시오. 자, 신입생 다 봤죠? 그치? 그래서 빈칸만 채우는 게 아니라 해당되는 우리말에도 밑줄 쳐야 돼. 친구들한테 물어봐. 전 페이지. 전 페이지는 십육, 십칠 강 정답이 표기된 프린트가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이제 외우면 돼. 다시 또 전 페이지. 자, 다시 전 페이지는 교과서 삼 과 본문 테스트 있습니다. 교과서 삼 과 본문 테스트지. 자, 이것도 테스트 보는 거 알고 있죠? 자, 이어서 그 전 페이지 보면은 해석 연습하는 거 이번부터 추가했습니다. 해석. 해석 시험 볼 거야, 이제는. 해석하는 거. 자, 해석 시험 끝나고 나죠. 전 페이지. 전 페이지 넘기면은 십팔 페이지입니다. 십팔 페이지. 자, 지금부터 십팔 페이지, 십구 페이지에 있는 단어를 빨리 외운 상태에서 셀프로 단어 한글 테스트 보고 채점하고 틀린 거 다시 외우면 이제 본문 전체를 정도, 정독하고 나면 수업을 시작할 거야. 알겠죠? 다시 한번 해줄게. 자, 십팔 페이지, 십구 페이지에 있는 단어를 먼저 외워. 이 교과서 삼 과 단어야. 다 외운 상태에서 다음 페이지 넘기면은 한글 테스트 있어. 한글. 한글 쓰는 테스트지.
테스트지가 끝나고 나면 영어 테스트지는 보지 않을게. 영어는 보지 말자. 한글만 볼게. 그러니까 테스트 보고 나서 틀린 거 다시 외우면 다 됐다. 그러면 다시 첫 페이지로 가서 교과서 삼 과 전체 지문 정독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나서 삼 과 진도 들어갈게. 자, 시작. 자, 집중이라는 걸 좀 해봐. 되게 빨리 끝낼 수 있어.